시편 119편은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알듯이 성경 가운데서 가장 긴 장입니다. 무려 1절부터 시작해서 176절에 이르기까지 방대한 분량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1절에서 72절까지만 다루도록 하고 나머지 내용인 73절부터 176절까지는 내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반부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시편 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자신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편의 저자는 이 말씀의 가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1절에서 7절 사이의 내용을 보시면 시편의 저자가 항상 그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 얼마나 자신에게 복이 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행동하고 그 말씀을 따라 묵상하였을 때 자신의 삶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그 모든 삶의 힘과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시편의 저자는 잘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두 번째로 시편의 저자는 시편의 이 말씀의 가치를 잘 알았을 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12절 말씀 보시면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귀한 말씀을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저에게 많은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 말씀을 많이 부어주셔서 제가 모르는 지식의 영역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중후반부를 보면 시편 저자가 고민하는 부분들, 그리고 그 고민하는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계속해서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말씀을 지킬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잘 모를 뿐더러 그 말씀을 지킬 만한 힘과 능력이 자신에게 없는 것입니다. 당연한 것은 그 말씀은 하늘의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이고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삶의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그 말씀을 알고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의 부어진 그 은혜 그대로 그 말씀을 삶에 잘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19장의 말씀을 보시면 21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사람이 아무리 많은 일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능력으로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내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시길 바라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내 삶이 변화되어짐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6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119편 18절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117편은 절수로 176절까지 있습니다. 가장 긴 장이죠. 그리고 매 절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단어들이 하나씩 들어있는데 율법, 증거, 도, 법도, 계명, 판단, 율례, 규례 이런 단어들이 꼭 한 번씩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진리를 깨닫기를 간절히 원하는 시인의 소원이 담겨 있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 말씀을 쉬운 성경에서 보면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나의 눈을 열어주셔서 내가 볼 수 있게 하소서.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해 주소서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어떤 책에 보니까 외국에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께서 성도님의 초대를 받으셨는데 이 성도님이 사냥 전문가인데 그 사냥터로 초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과 차를 타고 눈이 덮인 도로를 달려서 숲이 우거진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분이 목사님 보이세요? 이러더라는 겁니다. 목사님 눈에는 그저 눈 덮인 산과 나무밖에는 보이는 게 없는데 이분이 말씀하기를 목사님 곳곳에 사냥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저기에서 사냥감이 있군요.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아무리 자세히 살펴도 사냥감이라고는 눈에 보이지 않았는데 평소에 늘 사냥을 다니던 그 성도님은 사냥감이 숲풀 속에 있는 게 보인 것이죠. 여러분, 눈이 있다고 다 똑같이 보는 것은 아닙니다. 보는 눈이 열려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흔히들 목사에게 있어서 설교는 생명이라고들 얘기하시죠. 모든 목사님들이 다 설교를 잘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저도 설교에 관한 세미나에 여러 차례 간 적도 있고 또 부족한 제가 저의 설교 준비하는 것을 동료 목사님들께 말씀을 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면 자주 묻는 질문이 있지요. 그게 뭐냐 하면은 어떻게 말씀에서 그런 깊은 진리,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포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동일한 본문을 읽고 설교를 해도 설교하는 이에 따라서 그 초점이, 강조점이 조금씩 다르고 남이 발견하지 못한 아주 오묘한 것을 찾아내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옛날 어른들은 그렇게 말씀하는 분을 가리켜서 말씀을 쪼갠다, 이렇게 재밌는 표현을 쓰기도 했어요. 저도 그런 목사님들의 설교를 아주 부러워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똑같은 성경인데 어떤 분은 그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고 어떤 분은 그걸 스쳐서 지나가는 것일까요? 결국은 보는 눈이 열린 것이죠. 말씀을 열심히 읽는다, 혹은 참고 자료를 참조해서 읽는다. 이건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말씀 속에 담겨있는 오묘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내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성령님께서 영감을 주셔야 되고 눈을 열어주셔야만 비로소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일단 말씀을 사랑하고 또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열심히 읽으시기를 바라면서 성령님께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 속에 귀중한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한 절을 깨닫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는 것을 체험하는 기쁨은 받는 사람밖에는 모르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말씀의 깊은 진리 속으로 들어가시고 말씀의 기쁨, 말씀의 재미 이런 것들을 맛볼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의 기쁨 속에 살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